안녕하세요, 윤진영티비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친구와 같이 구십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먼저 방을 만들게요. 두 명 빨리 들어와.
준영아,
왜?
너무, 너무 말 나오는 거야, 이거? 소리?
나올걸?
아, 그래?
가... 어, 그 마이크 켜놨어.
이름은 그럼 안 말할게. 아, 너 채널 이름이 윤진영, 윤진영이구나.
어.
아, 그러면 너는 말해도 되겠는데 나는 말 안 해줬으면 좋겠어.
야, 옆에 지금 네 이름이 나와.
아, 그래?
어.
아,
할 수 있으면 내가 모자이크 처리할게.
어, 어, 그래? 아, 아, 네.
여러분, 일 일차 목표는 침대랑 맵 만들기입니다.
침대, 네.
아, 저 여러분, 저 오늘 처음으로 컴퓨터를 해봐서 그전까지 쭉 핸드폰으로 하다가 처음으로 핸드폰으로 해봐요. 그럼 보면 돼.
뭐야,
자, 이제 목표가 한 개 남았어요. 침대 만들기.
자, 이제 다시 나무를 캐보겠습니다. 석탄. 석탄 넣고, 저 속속게 파밍을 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그 상자를 좀 구하러 갈게요. 상자.
저는 석탄만 가지고 다닐게요.
상자, where is 상자? 어머, 어머, 못 좋아. 못 좋아요. 어머, 어머, 상자가 없는 거야.
네.
음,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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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꺼내야 되다, 상자.
오케이.
여러분, 오늘 안에 그 친구가 밥을 먹어서 못하든, 제가 밥을 먹어서 못하든, 이, 이 영상은 최소 한 시간은 넘을 것 같습니다. 상자가 안 보여.
비밀 티비 구독해주세요.
친구 채널도 구독해주세요.
친구 채널 이름을 말해야지 구독을 하지.
비니님, 비니님, 비니님 채널 구독해주세요.
이에요.
비니님, 그리고 나라킹도 구독해주세요.
다 나이. 난,
이 셋이, 이 셋이 유튜브 친구예요.
네. 다 유튜브 친구예요, 이제.
음.
우와.
베리 먹고, 오, 황금, 황금. 예빈씨,
에?
나무 캐서 빨리 갈아주세요.
뭐라고요?
나무 캐서 빨리 갈아주세요.
석탄 가지고 왔어요.
석탄이요? 아, 네, 석탄 가지고 와도 돼요. 전, 와우.
네 개나 가져왔어요, 석탄. 오, 예.
잘했어요.
예. 손끝도 키고 가야지.
이제, 이제 저희 목표는 밤 안에 다 침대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나무 빨리 캐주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여러분, 컴퓨터는 처음 보실 거예요.
와, 니네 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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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고 이쪽으로 도망쳐버리지. 아, 뭐야. 쫓아오고 있어.
여러분,
어?
근데 오늘 새벽 네 시에 브레인롯 훔치기 이벤트가 있었잖아요. 새벽 네 시. 그때 염소?
야, 염소 다 쳐. 어, 염소 다 때리고 있어. 어, 없어졌다.
오, 잘했어.
우와.
여러분들은 그 새벽 네 시 방, 새벽 네 시 이벤트를 했나요? 그리고 그 새벽 네 시 그거에 신규 시크릿 얻었어요? 신규 시크릿을 얻었으면 구독해주세요.
그 홍보 방법이 신기하다.
침대, 침대랑
아니, 힘들게 나는데 재밌어.
오케이. 공용 벤츠 업그레이드 합니다.
오케이, 아, 지금, 어, 어, 오두막 발견. 상자를 가지고 가볼게요. <gasps>
저는 토끼발 구할게요.
홀리 몰리.
왜요? 왜 홀리몰리해요?
딱 제가
와우.
애기 구하는 동굴을 봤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 이렇게 제가
야, 여러분, 저, 저는 토끼발을 구했고요.
어, 폐척을 내려왔네.
좋은 도끼를 선택할게요. 치, 친구 거 있으면 친구 것도 구할게요, 제가. 어, 컴퓨터가 좀 무빙 힘드네. 오늘, 오! 바로 토끼발! 연속으로 두 개 구했어요.
헐.
아, 배고파, 배고파! 아, 배고파! 아!
비니닝씨,
에?
어, 그, 철도 많이 구해주세요.
철이요?
네, 침대 만들어야 돼, 침대.
잠깐만요.
침대 만들어서 조금이라도 일수 늘려야 돼요.
배고파요. 잠깐만, 잠깐만. 먹어.
오, 권총 발견했어요, 권총.
베리 먹을게요. 베리 좀 먹을게요.
네네, 맞습니다. 오, 낡은 가방. 아, 낡은 가방이 아니라 황금을 발견했어요, 권총이랑.
왜요?
오, 또 상, 또 상자가 있네. 아, 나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아이씨, 권총 필요 없어! 아, 아, 배고파, 배고파!
좀 주워 먹어.
티, 티인가? 아, 배고파.
아, 저는 좀 냉정해가지고
아, 저 배고파, 배고파요, 배.
오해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생고기라도 먹어야 돼. 먹을 게 없어서 생고기 먹어요. 그만큼 전 돈이 없어. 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시간이 부족해서 그냥 생고기는 먹은 거예요.
이렇게 볼트 가지고 갈게요. 헐.
전 나침반 구매했어요.
이렇게 일단 상자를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전 나무 캘게요.
어, 잠깐만.
농장, 농장.
잠깐만, 잠깐만. 캠프파이어로 가야 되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어.
오, 씨. 아, 안타깝네요.
포인트 넣고.
네, 손 아파요, 여러분. 힘들게 영상 찍고 편집하면서 이런 게 저의 일상입니다.
아, 잠깐만요.
영상을 못 올릴 때는 제가 진짜 힘, 뭐라고요?
힘들게는 아니지 않아요? 힘들게는 아니지 않아요?
어, 영상 올릴 때 약간 힘들 때가 많아요.
어.
아니, 뭐, 사람이 뭐, 한 번도 안 힘든 적이 있습니까?
그냥 영상 찍고 올리잖아요. 그거 다 알아요.
아니, 그게, 아, 저는 근데 편집을 진짜 힘들어요. 저도 처음 편집할 때는 진짜 되게 힘들었어서.
아, 아, 패트거리도 갔어. 어, 나 뭐 좀 먹어야 돼.
근데 제, 시, 제 선배, 제 선배 유튜버 친구 나다킴한테 배워가지고 이제 편집을 쉽게 할 수 있어요.
아, 저는 윤진영 티비에게 배워가지고. 아, 나나팀한테도 배우긴 했지만.
어, 나다킴이 일 등, 제가 이 등, 얘가 삼 등이에요. 근데 저희는 언젠가 떡상한 유튜버예요.
저는 제일 늦게 시작했어요, 제가.
저는 진짜 춤이거든요.
이거 내가 먹을 거야.
오케이, 생고기 먹을게.
어.
생고기로 꽤 좋아.
근데 피가 잘 차나.
근데 성능은 좋아.
어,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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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뭐 나올 거다, 뭐 나올 거. 좋은 자루!
왜 그래?
어, 좋은 자루랑 좋은 도끼를 얻-, 얻었어요.
내가,
비니닝씨!
네?
다음날에 애기 구하러 갈까요? 저 권총이 많아, 권총이 있어요, 지금.
저도 건축 있어요.
그러면 다음에 애기 구하러 갑시다.
저 잠깐만요.
그러면 침대 만들고 애기 구하러 갑시다. 잠만요, 침대, 오, 오, 침, 오, 침대 만들 재료 발견.
좋은 토끼 있으세요?
저, 저 있어요.
아, 있어요? 아, 이거 필요 없. 버려. 여기 가. 안 갈아입어. 네, 가시죠.
여러분,
애기, 애기.
저 만약에 못해도 구독은 꼭, 구독은 많이 해주세요. 제가 컴퓨터는 진짜 생 초보라. 에이씨, 저도 못했어요.
아니, 문이
네, 왜 이렇게 나와? 이거
위로 올라가서 해. 어? 너,
재작년이 아래 있구나.
한마디는 제가 드릴게요. 오케이.
여기서 지웠어요?
오케이, it's okay. 아, 근데 피가 빨, 딸피예요.
왜요?
일단 애기를 받아드릴게요.
애기는 비니가 뭐예요?
열고 있어요, 저. 저 서세요.
뭐 얻었어? 뭐 얻었어요?
아, 배고파, 진짜.
생고기 먹어요, 생고기, 생고기, 오!
아, 생고기 나 지금 딸피야.
아유.
빨리,
여러분, 저 창 구했어요, 창.
빨리, 빨리. 빨리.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화이팅! 비닝 화이팅!
오케이, 성공.
잘했어요.
네, 이제 애기 했어요.
이 영상, 이 영상이 떡상하길 바래요.
안 되길 바래요.
예?
네?
그런 말 하는 사람이 떡상 안 돼요.
알아요.
이런, 여러분, 그리고 이런 걸로 좀 루머 만들지 마세요. 저희는 그냥 친구 사이예요, 친구. 그쵸, 비닝씨?
네, 초 사이에요, 오늘.
어! 잠만요, 잠만요. 배고파, 배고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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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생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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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아씨, 아, 저 배고파요, 배고파.
왜 그러십니까? 어, 어.
목 쉬겠다.
제가 일단 동굴을 또 찾았어요. 동굴 또 찾았고요. 일단 곧 좀 가지고.
자, 생고기 먹을게요. 어, 멈췄어. 멈, 좀 멈췄네.
어,
농장이랑 태양 다이어리랑 냉동고 좋을 수도 있어, 이게. 이거 태양 다이어리는 필수고,
일 초, 우와.
어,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는 필요 없는데.
냉장고? 그리고 그 배고픔 없을 때 여기에 음식 있어 여기에서 주워 먹으면 돼. 효율적인.
오늘 농장 만들었으면
여러분, 저는 식량 구하러 갈게요.
철가도 우리 일단은 오븐 냄비를 하는 게 목표야.
내가 저도 아무도 먹고 두 개 넣었어요. 오븐 냄비. 오븐 냄비 하려면 공룡 벤치를 만들어야 돼요.
저럴 거. 아야, 가질래?
뭔데? 자, 비즈닝씨!
에?
오븐 냄비 만들려면 일단 철이랑 나무가 완전 많이 필요하거든요. 구하러 가자.
한번 제가 심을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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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텐트 다 해가지고.
어머나 배고파. 어머나 배고파. 어머나 살았다. 어시? 어, 그거 아깝다.
계속 어머나 배고파머나 어머나 사랑하는 너무 웃긴데.
진짜 배고프니까 배고파. 진짜, 아, 나 진짜 실제로 배고파. 나 밥 먹었는데.